이게 흔한 일일까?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건?
돈 받으러 올 수도 있다니까?
<laughs> 아, 진짜?
이거 봐, 돈 받으러 오잖아. 어.
우리 돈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Iced filter를 한번 마셔볼까?
Ice for him?
연해.
그러네. 컬러가 되게 연하네.
산미가 좀 있긴 하네. 너무 심하진 않은데.
음, 밸런스 괜찮은데?
근데 많이 연해.
어.
어, 이거는 커피라기보단 tea의 향이 더 많이 난다.
엄청 fruity해. 맛있다, 근데. 커피 먹고 갑니다. 삼십 퍼센트 할인 중이라는데? Hi. 어, 매장 되게 조그맣구나. 어, 예쁘다.
깔끔하고 예쁘지?
헉, 이 컬러 띠임이 하나구나.
입은 느낌인데 내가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 아니야.
더 핏해야 될 것 같아.
되게 마르고 힙하고 이런 애들이 입었을 때 모자도 되게 예뻐.
되게, 어, 되게 찰랄랄하다. 별거 없는데.
어, 그냥 별거 없는데 이 지역에서 시작하고 여기 애들이 입는다고 생각하면 도시랑 너무 잘 어울려.
어. 맞아.
요즘 한국에서도 되게 핫한 브랜드긴 해.
진짜 러너의 옷이야.
야, 가볍고.
와, 진짜 예쁘다. 아니, 색감을 이걸로 쫙 깔아야 될 것 같아. 뭔가 튀는 신발도 안 어울릴 것 같고.
이거 검정 신발이야.
어, 그니까.
어.
옵티미스틱의 founder와 토크 토크를 했습니다. <laughs> 그냥 매장 둘러보고 있었는데, 그러게.
사진이라도 한번 찍어볼까?
자기가 founder라고 한국 갔다 왔다고 서울에 매장이 없는 건 아쉽다 뭐 이런 얘기를 나눴어요. <laughs> 신기하다. 네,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laughs> Staplestein. 이렇게 물에 띄워놨네. 어떻게 조합하냐에 따라 내가 활용도를 만들 수 있는 거야. 저렇게 의자가 될 수도 있고, 아, 이런 모듈을 만들 수 있다.
생각보다 많이 불편하지 않아. 근데 이 위에 좀 푹신한 걸 하나 깔면 좋을 것 같은?
아, 그래.
엉덩이 흔들리고 불편할 것 같은데, 그치? 안정감이 있어, 생각보다.
어? 이 브랜드 한국에 들여야 될 것 같아. 너무 잘 될 것 같아.
어, 진짜.
색깔도 진짜 완벽히 예쁘고.
저것도 많이 있는데 한번 앉아봐도 되나? 테이블 근처에.
오.
괜찮지?
어, 얘 아까 쟤보다 좀 더 흔들린 느낌인데.
어, 괜찮은데? 너무 편한데?
어.
더 안정감이 있어.
어. 테이블도 이걸로 stack해서 만든 거구나.
와, 너무 편하고 너무 예쁘다.
비싸려나? 비싸겠지?
비싸겠지?
나만 몰랐어, 이 브랜드. 진짜 최애 브랜드 하나 찾은 것 같습니다. 대박이야. 와. 한국 비빔밥 식당인데 엄청 힙해.
도시락.
점심은 도시락 스타일로 파는구나. 호! 힙한 거리 한가운데서 한국 비빔밥 힙 store도 찾았네요. 신기하다. 한국에도 이렇게 비빔밥을 힙하게 파는 곳은 없어. 음, 이게 힙한 매장들 많고 힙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 그냥 길 가다가 어디 들어가면 힙이 있어요. 힙이 묻어있는 도시였어. 근데 비가 와서 발이 묶여있는 중. 사는 사람들. 여기 핸델, 모튼, 여기 파크 들어가면 딱 좋겠다.
어, 여기에?
파크앤림. 어.
<laughs> 원해 여기를?
<laughs> 여기?
베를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How to get a bikini body.
<laughs>
내 몸인 것 같아, 지금. <laughs>
그래도 이 셋 중엔 제일 낫네.
Hi. 걔도 예쁘다. 약간의 찢어짐이 있는 신발이긴 한데.
리슬링을 하나 업어갑니다.
근데 이렇게 포장을 예쁘게 해줄 일이야?
종이로 촉 감아서 여기 위 안에 이렇게 쪽 누르고 위에 이렇게 하고 끝이.
어.
그냥 감성적이잖아.
예.
베를린 감성.
기분을 좋게 하는 포장.
검정색 포장 약간 베를린 느낌이 확 나.
어. <laughs>
좋아요.
소시지 먹으러 가자.
소세지는 어디 있는데 그래서?
몰라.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Hi, can I have original currywurst? Uh, one with chips and one without. One and one, maybe? Yeah.
Thank you. 오, 되게 특이한 맥주 사왔다.
이 헬레스가 되게 유명하대. 내가 이거 말고 크롬바커 들었더니 아 이거 먹지 말라고.
어. 아, 추천해줬어, 심지어?
어 이게 짱이라고.
와우. 드디어 독일에서 맥주를, 첫 맥주를 드시네요.
아
걔는 crispy한 거고 spicy 소스 올렸고
이게 얼마야? 오 유로?
이렇게 두 개 해서 팔 점 팔? 굉장히 평범해. 카레가루 올라갔지만 카레 향이 살짝 날 뿐.
굉장히 평범한데 나는 너무 맛있어.
<laughs> 오빠 원래 소세지 좋아하잖아. <laughs>
음 너무 좋아.
삼 대 커피 중 하나인 Bonanza에 왔습니다. Bonanza. 이렇게 개로한 마을에 <laughs> 이런 힙한 카페가 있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처음엔 어, 여기도 산미가 꽤 센데 싶은데 뒤로 갈수록 향이 막 확 와.
맞아.
여기가 거기 맞대?
어.
한국인 직원이 하는 데래? 한국인 사장?
아니 한국인 같은 직원분이 계시거든. 한국인이신 것 같아.
여기 화장실 사인이 한국에서 보는 화장실 사인이어서 찍어야지. 화장실 사인이 너무나도 한국입니다. <laughs> Blue Store.
불다 전부. 그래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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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부부부. 다들 후기가 그랬어. 이 개로한 street 안에 갑자기 힙한 store가 나온다. Blue Store에 왔습니다. 오! Summer sale up to sixty percent off. Hi.
와, 저거는 진짜 뭐.
원래 요즘 이 미우미우 안경이 유행이란 말이야.
그래?
음.
아, 너무 유행을 따라다니면 안 돼.
잘 어울린 것 같은데? 오, 은근 어울리는걸? 내 몸통만한데?
내가 들고 다녀야지.
<laughs> 아, 오빠 가방을 본 거였어?
내 가방 본 건데.
<laughs> 어, 완전 간지. 와, 근데 키가 진짜 커야 될 것 같아.
살로몬 신발 되게 유명해. 그리고 되게 가벼워. 와, 나 이거 너무 예쁘다.
<laughs> 발꾸락 신발. 이거 팬티 같아.
팬티다, 팬티 거의.
가자. 재밌었다. 잘 보고 갑니다.
이거 좀 내리면 또?
뭐 샀을까?
좀 많이 내리면 써야 되겠다.
예, 아무것도 못 샀어요. <laughs> 가방 하나 살 줄. 애기가 울어.
그러니까.
맞아. 사람 세우고 차 세우고 나무도 엄청 많이 샀는데.
음,
볼펜으로 만든 전등 갓을 팔잖아.
음.
요거에 이제 디아이와이 하는 거야. 끈으로 입는 것도 예쁜 것 같고.
여기로 하면 종이로 다.
어. 온갖 재료를 다 파네. 오, 끈 종류도 많고. 내가 원하는 나무 얹어가지고 테이블 만들 수도 있고.
어,
저기도 저게 다 다리잖아.
어.
책상 다리. 너무 재밌겠다.
원하는 모습을 만들 수 있는 거지.
어. 가구 디아이와이점은 처음 봐.
음, 되게 신기하다.
재밌는데? 너무 예뻐. 이거 뭐야? 어디다 쓰는 거지? 가 조명 같은 거 만들 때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포장? 포장.
포장. 색종이. 밥 먹으러 갑니다.
밥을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슈니첼 먹으러 갑니다.
열두 시야. 또 뭐 별거 안 했는데.
<laughs> 시간이 참 잘 가. 베를린 이제 날씨가 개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샐러드.
하나는 비비큐 소스 하자. 아까 했나? 아니면 칠리 소스? 여기 마저 분위기가 힙해. 그치? 크다. 와, 내 손바닥보다 커.
그러니까 사이즈가 꽤
와, 나 손 왜 이렇게 까매?
샀지.
아, 미쳤네.
작업하느라고.
슈니첼이 나왔습니다. 난맥 한잔 합니다. 오, 바삭한 소리.
안 질기고 부드러운데?
음, 음, 어, 엄청 맛있다.
많이 짜지도 않고. 음, 좋아.
오, 어, 나 돈까스 좋아하네.
음,
안 짜다. 맛있어.
음.
부드럽고. 대박. 너무 맛있어.
음. 케첩에다 그냥 페퍼론치노 몇 개 뿌린 거야. 잘 어울려, 슈니첼이랑.
음.
입을 약간 fresh하게 해주고.
난 마요라 그래서 약간 느끼한 거 상상했는데.
뭔가 레몬을 많이 쓴 것 같아, 그지?
음. 와. 그래서 이제 높이가 높아져. 낮아졌다가 높아졌다가. 와.
밖에서 봤을 땐 되게 평탄해 보였는데 들어오면 엄청 중압감이 느껴지는 공간이고, 음, 더군다나 날씨가 흐려서 <laughs> 어,
갑갑함이 느껴지는 안타까운 감정들이 막 더드는 것 같아.
뭔가 감정을 정말 잘 일으키는 공간으로 구성을 해놓은 것 같아요. 이 안쪽은 진짜 깊다. 한 삼 미터는 되는 것 같은데?
음. 넘 우리 르망이 차보다 훨씬 넓잖아.
<laughs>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삼 점 오 미터 넘겠다.
삼 점 오 미터 넘을 것 같아.
와, 근데 이게 비가 와서 더.
눈물 흘리는 것 같아.
<laughs> 음, 아.
피 흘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독일이 이런 식으로 역사를 기억하려고 한다는 것 자체도 신기하고 대단하고.
이게 결국 뉘우치잖아.
그니까. 그 방식 중에 하나인 거지, 홀로코스트 메모리얼도. 이렇게 나오면 또 되게 평화로운 공원이 되어 있어. 마치 테이블과 벤치 같은 구성이야. 어떻게 보면 무덤 같기도 하고. 어. 와, 그리고 여기서는 뛰는 것도 안 되고 강아지를 데려오는 것도 안 된대.
맞아.
추모하고 가는 공간입니다. 추모할 수 있는 환경을 되게 잘 만들어놨어. 베를린에 오면 모두가 찍어가는 그 친구.
그래?
어.
나도 하나 찍는다 그래.
안녕. 어.
저 한 번만 기다려줘. 어, 저기 있다.
그래. <laughs> 저 신호등이 완전 시그니처가 맞아.
여기 자석도 있다.
자석도 팔고 쿠키틀까지 팔 정도라니까. 아, 오빠 이거 봐. 옷도 있어. 뭐야. 키링도 팔고 이런 스티커도 팔고. 심지어 오빠 파스타 면도 있어.
와, 귀엽다.
미쳤다. 오늘 베를린 러닝하기 전에 베를린 삼 대 커피 마지막을 뽕개로 왔습니다.
더반.
더반. 뭐 온 김에 화장실도 <laughs> 들렸다가 커피 마시고 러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더반 어떨지. 불은 들어왔고요. 원두가 떨어진 자 원두 탐색하고 있고요. Roasted in Berlin. 이런 분위기예요.
음, 양이 되게 많다.
음.
아래쪽 지금 무려.
이백오십 밀리리터야. 난 이건 좋은 것 같아. 이 정도.
제일 무난하게 매일 마실 수 있는.
아, 좋다. 베를린 러닝. <laughs> Go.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동물원을 지나 비어가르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맥주를 마실 건 아니지만 구경은 하고 가야지. 그래도 독일에 왔는데 비어가르텐을 가.
I like you, I can't wait.
여긴 뭐니?
A first time, a first date.
뜻밖의 동물원 탐방을 하면서 가네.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여기가 동물원 끝인가 보다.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저런 벤치들이 딱 맥주 한 사발이 때리는 그곳이지.
어, 어. 한 사발이 때리고 싶다.
<laughs> 아침부터요?
음.
저 멀리 승리의 여신상이 보입니다. 사진 찍고 가기.
Falling fast, sitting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last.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